추석 연휴, 가족과 모이면 뭐 하시나요? TV와 스마트폰만 하다 끝나지 않나요? 오늘은 가족과 함께 즐길 수 있는 건강 게임과 운동을 소개합니다. 첫 번째, 건강 제기차기입니다. 가족끼리 돌아가며 발로 제기를 튕겨 올려보세요. 몇 번 연속으로 성공하는지 기록하며 경쟁하면 재미가 더해집니다. 발목, 종아리, 허벅지 근육이 강화되고 균형 감각도 좋아집니다. 실패한 사람에게 팔 벌려 뛰기 5회를 벌칙으로 주면 웃음이 터집니다. 두 번째, 줄넘기 릴레이입니다. 가족이 번갈아 30초씩 줄넘기를 하며 기록을 합산해보세요. 10분 줄넘기는 30분 조깅과 같은 효과가 있습니다. 심폐지구력이 향상되고 칼로리 소모도 큽니다. 모두 함께 목표를 달성하면 성취감이 커집니다. 세 번째, 제기형 스쿼트 게임입니다. 제기를 위로 던졌다가 앉았다 일어나며 잡아보세요. 무릎은 90도 이상 굽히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하체 근육을 강화하면서 놀이처럼 즐길 수 있습니다. 누가 더 오래 버티며 성공하는지 경쟁하면 더욱 재미있습니다. 네 번째, 가족 윷놀이 스트레칭입니다. 윷을 던지고 나온 결과에 따라 운동을 해보세요. 도는 팔 벌려 스트레칭 10회, 개는 목 좌우 스트레칭 10초, 걸은 허리 젖히기 5회, 윷은 스쿼트 10회, 모는 제자리 뛰기 20회입니다. 놀이와 운동을 동시에 즐길 수 있어 온 가족이 함께하기 좋습니다. 다섯 번째, 음악 맞춰 댄스 게임입니다. 추석 노래나 신나는 음악을 틀고 가족이 돌아가며 춤을 춥니다. 각자 30초씩 댄스를 보여주고 투표로 우승자를 정해보세요. 댄스는 전신 근육을 사용하고 칼로리 소모도 많습니다. 뇌를 자극해 치매 예방에도 도움이 됩니다. 추석 연휴, 가족과 함께 움직이고 웃으며 건강까지 챙겨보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더 좋은 건강 정보를 만드는 힘이 됩니다.